성인 2장 주세요.
할머니와 손자?
옷을 한번 갈아입어 볼까요?
자, 이제 스타일도 맞춰졌겠다.
오! Play 매직 티켓의 주인공이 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할머니도 회춘하는 젊음의 거리 홍대. 야외 공연장에서는 365일 공연도 즐길 수 있답니다. 날마다 축제가 벌어지는 거리니까 그저 즐기시면 되는데요. 가끔 예외사항도 있습니다.
와, 대박. 이 카드를 잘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럼 하트 6 카드가 어디에 있죠? 여기.
여기.
아, 여기요? 아니에요. 하트 6는 귀 옆에 있고요.
아유, 이건 밑장빼기 아니야?
싸늘하다.
여기서 즐기는 모든 것들이 다 추억이 될 거예요.